자, 지금 제가 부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는데 제가 저번에 그분을 찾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가볼게요. 자, 그분이 마음에 걸리긴 걸리더라고요. 자, 오늘 뭐 날씨 좋네요. 자, 부산역. 자, 혼자라서 조금 어색한데, 자, 여기 또 한 분 계시네요. 자, 그때 제가 그분을 1층에서 만났는데 계실지 안 계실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혼자 땡기다 두드려 맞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예? 제가 자, 저기에 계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있을런지. 오호, 할렐루야. 저렇게 또 전도를 하고 계시네요. 자, 여기거든요. 그때 여기에 안 계시네요. 이거 뭡니까? 안 계셔요. 그때 이 장소 있는데 저분 그때 인터뷰 거절하신 분들, 저분은 그대로 똑같은 복장으로 잘 계시는데 이분 안 계시네요. 어디 갔는지, 이사 가셨나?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없어요. 일단 없습니다. 안 계세요. 그때 그분들이 안 계시네요. 일단은 제가 지금 둘러보고 있는데 안 계세요. 잘 어디 뭐 아무 일 없으셔야 될 텐데 뭐 다른 분들만 보이시네요. 예. 하하, 참 평화로워요. 일단은 이 부산역 자체가 저희 뭐 또 식사를 하고 계시네요. 이게 뭐 비둘기도 있고 뭐 이 공원 자체는 여기 되게 평화롭고 뭐 조용하고 저기 연인들이 뭐 데이트도 하고요. 좋습니다. 자, 저기 저분 저기 계시는 것 같은데, 저분 맞는 것 같은데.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 잘 계셨어요? 예? 아, 예, 잘 계셨습니까? 좀 어때요, 요즘에?
안 그래도 아까 그 자리 가니까 안 계시더라고요.
내가 비 안 오면 이제 여기가 내 자리라.
아, 원래 여기가 자리예요?
비 오면 아니고.
자, 일단 만났어요. 만나서 일단은 인터뷰 요청을 했고요. 일단 막걸리를 좀 사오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제 막걸리를 드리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얼굴 좋아요. 너무 좋으시고. 자, 지금 막걸리 3병이랑 담배 2갑, 그 다음에 안주는 필요 없다라고 해서 새우깡을 이렇게 들고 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은행에 현금을 찾으러 왔어요. 현금을. 자, 형님들, 이거 제가 주작이 아니고 이거 방금 제가 현금이 없어갖고 여기 ATM기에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저를 알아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분한테 좀 부탁을 드려갖고 현금을 받았습니다. 진짜 신기했어요. 오늘 토요일이라서 사람들이 꽤 많을 줄 북적북적거릴 줄 알았는데 많지는 않아요. 여기 보시면 많지가 않아요. 야, 어릴 때 이 먹던 이 냉커피 냉칠즙 저기 누워 계시는데 그분은 안 계시는 것 같은데. 아, 저 누워 계시네. 좀 늦었죠? 늦었죠?
이 아저씨가 덕수야?
좀 늦었죠? 예, 안녕하세요. 여기.
아야.
여기 막걸리하고 담배 좀 사왔거든요.
예.
예? 물은 없습니다.
아, 맨날 술만 먹었어.
우리 생타.
<laughs>
담배 이거 챙겨.
여보세요? 잘 계셨어요?
예.
예, 유튜브 찍으러 왔습니다. 예, 예. 저번에 여기 한번 인터뷰 했었거든요. 이번에 근황 좀 궁금해서 잘 계셨어요?
나중에 저기 여 2층 올라가시면 저거 조용히.
아, 이렇게 갈까요?
응.
예, 한번. 아, 예, 좀 이따가 요 인터뷰 끝나고 제가, 예, 물 하나 사드릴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조용한, 어떻게 잘 계셨어요? 그때보다 조금 더 수척해지신 것 같은데.
살 많이 빠졌지?
예, 아, 그때도 뭐 살 빠지고, 그때는 좀 깔끔하셨는데 조금 더 수척해지신 것 같아요.
이거 안 익은 지가 15일 넘었습니다.
예, 예. 예?
세수 안 한 지 15일 넘었어. 익을 데가 없어가지고.
<laughs> 아니, 여기 왜 화장실에 가서 씻으시면 되잖아요.
아이고, 화장실 그것도 손님들 때문에 그렇다니.
예. 근데 사장님은 이렇게 또 너무 이렇게 막 그렇게 노숙자고 그러진 않아요.
<laughs>
그래도 좀 이렇게
저도 이 생활을 상상도 안 했지.
예.
어디 저기 앉아서 할까요?
여기 안에 조용히.
예, 조용하네요. 그래도 사장님 그때 안 그래도 오늘 만나고 되게 반갑더라고요. <laughs> 어떻게 뭐 식사는 잘 드시고 계셨어요?
남자 주먹밥 남에 나오니까 질려가지고 못 먹어요.
아,
정말. 어제 내가 한 10일 만에 닭곰탕 나와가지고 처음으로 반절 먹었네.
예, 예. 아, 닭곰탕이 나와서 반절만 드셨다고요? 그럼 계속 이 막걸리만 드셨던 거예요?
막걸리가 저 허기질 때 먹기 딱 있더라.
아,
소주 먹어보니까 안 되고. <laughs>
사장님 그 좀 일을 좀 하시면 좋을 텐데.
다 줘도 되니까.
예? 예, 예, 괜찮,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예, 마음 편안하게 이렇게 저랑 얘기 좀 하시다 가시면 됩니다. 제가 그러면 요 끝나고 좀 이렇게, 예, 좀 이렇게 제가 끝나고 나면,
상관없으다 뭐래. 뭐 젖은 것도 아니고. 그 노숙자들도 이제 대변도 해야 되고.
예, 예,
맞다 아닙니까?
그렇죠. 제가 끝나고 나면 이렇게 좀 이렇게 뭐 식사 좀 하시라고 또 그 소중에 또 이렇게 인터뷰비를 또 드리.
나중에 20일째 입은 것 같은데 바지는 속옷하고.
아니 왜, 20일째 <laughs> 입으신 거예요?
근데 이게, 아, 이거는 3일 전에 동생이 사다 준 거고, 노수 간 동생이.
근데 20일치고 굉장히 깨끗하시네요. 아, 예, 예.
이 생활 해보니까 적응하면 안 되는데, 이상하게 적응돼가요.
아, 이 생활이 편안해서 이제,
아니, 그게 아니고요. 내가 매일 싸웁니다.
예, 예. 아, 매일 싸우신다고요?
안 싸우면 이거 못 견뎌요.
아, 다른 분들하고,
그래, 쉽게 말해, 이게 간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아,
정상인하고 간 사람하고 대화하면 대화 자체가 안 돼.
대화가 안 되신다.
우리가 밥을 먹고서 와서 괜히 시비 걸고.
음, 음, 아,
그러면 뭐 말싸움 해야 되고. 나 오늘도 하나 접했어요. 그 폭력은 어떤 방법, 정당한 방법이 아닌데.
그렇죠. 이제 폭력은 어떠한 경우도 정당화될 수는 없죠.
예, 그 이유 없이 잘못된 거거든요.
예, 예.
그런데 막걸리 먹고 나와가지고 쌍욕을 했어. 그건 아니다 아닙니까?
그렇죠.
부모까지 건드린 거는 아니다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 할 수 없이 한 도자 떨어지니까 이게 또 조용해. 그건 아니다.
아,
이 생활 이거 이제 장난 아닙니다.
아, 그래서 뭐 다른 애로사항은 없으셨어요?
다른 애로사항은 크게, 뭐, 어차피
요즘에 또 장마철이라서 비가 왔는데 비는 잘 피하셨어요?
아이고, 말도 안
<laughs>
추워가지고, 정신 왔네. 저번에 유튜브 이거 앉아라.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잘 계셨어요?
아, 예.
<laughs> 그때보다 살이 좀 더 빠지셨어요.
아, 그거 많이 빠져. 노수 생활 다 그랬습니다.
예?
노수 생활 다 그래요.
음,
그 지금 노수 한 기존 한 사람들이 한 80%가 안 보여요.
혹시 그 지금은 괜찮은데 겨울에가 문제인데, 겨울에 이제 겨울 또 이제 또 8월이 지나면 또 9월, 10월, 11월, 12월이 다가오는데 그때는 어떻게 하시려고 지금 계획 있으세요?
계획이 무계획이 계획이지.
<laughs> 그냥 무계획이 계획, 예, 예.
맞다. 계획이지. 다친 대로 살아가는 거야.
뭐 시설이나 그렇게 갈 생각은 없으시고요.
그것도 생각해 봤는데, 그거 가면 또 그쪽에 또 피해주고, 맞다 아닙니까?
예.
그 어차피 그쪽에 피해준 것보다 여기서 자유롭게 생활하기 낫습니다.
그냥 이 자유, 오히려 그렇게 편안하게 억압돼서 사시는 것보다 이렇게 자유롭게 뭐 불편하지만 바깥에서 생활하시는 게 더 낫다라는 말씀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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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참 이, 뭐 어떻게 뭐 <laughs>
원서 어디 가서 막걸리 하나 가그래, 전하고. 야, 미안한데, 아까 이분이 사온 거 있다. 하나 가지고. 아까 벤치에 가면은 이분이 사온 거 있다.
예.
한 잔 해야지.
아니 이렇게 이 세 명이서 이렇게 저랑 뭐 식사 뭐 제가 여기 간단하게 식당에서 왜, 아니 저번에도 그렇고 이 자꾸 이렇게 식사를 안 하시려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됐습니다. 우리 아까 먹었어요. 아니, 우리 아까 먹었어요. 아니, 인터뷰는 깨끗하게 합시다. 막 식당 가봐야 나도 쪽팔리고.
예, 예. 아, 예, 예.
사실은 그렇다 아닙니까?
근데 사장님은 그렇게 막 이 노숙을 하시는 분처럼 그렇게 안 보여요. 지금도요. 지금 뭐 이렇게 씻지도 못하시고 그렇게 하셨다고 하셨는데, 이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그냥 저기 노동하시는 분 같지, 막 그렇게 노숙을 하시는 분 같지는 않아요. 외모 자체가.
아, 저도 <laughs> 일 될 줄 몰랐죠. <laughs>
어때?
하루 한순간에 나락 딱 떨어지니까는 답이 안 나오대.
예.
맞다 아닙니까?
근데 자꾸 아까 전에도 말씀을 주셨는데, 이 생활에 자꾸 이렇게 그게 이 적응이 되면 안 되는데, 예, 예, 예.
그래, 이상하게 정이 든단 말입니까?
이렇게 조금의 일이라도 이렇게 소일거리라도 하시는 게 더 낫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서면 구전동에 지금 계속 알아보고 있었는데, 이게 간단한 그 문제가 아니고 제가 혈압이 있어가지고 이 건설 현장에 가도 못해요.
안 그래도 그때 고관절도 좀 안 좋으셔갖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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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쇠가 이렇게 박혀 있거든요. 아, 기억하시네요?
예.
약 안 먹으면 걷는 게 이게 쩔뚝거려요. 오른발이.
아직도 조금 안 좋으신가 봐요.
안 좋지. 약 안 먹으면 안 돼요.
저는 이제 수술한 지 이제 3개월째 됐는데, 전 뛰고, 저도 얼마 안 됐거든요. 외국에서 다쳐갖고.
3개월, 이제 3년 됐거든요.
아, 3년 됐는데도.
3년 이게, 그러면은 뒤에서 누가 보면은 쩔뚝거리게 보여요.
예, 아.
여기 계단을 내려가면 된다.
그래서 저분하고는 이렇게 또 사이가 이렇게 계속 좋으신가 같이 계속 예?
우리 성격이 맞아요.
아, 맞아요.
성격이 맞아요.
아,
자도 조용한 편이고 나도 조용한 편이고 누가 와서 안 건들면은 내가 아무 일도 안 합니다.
예, 예. 음,
가만히 있는다 와서 개인 시비 건다 아닙니까? 그러면 누가 당하고 있습니까?
음,
내가 아무리 노숙 생활을 해도 그건 아니다 합니까?
예, 예.
그러니까 여기에 정신 환자들이 너무 많아가 한 놈 보내면은 한 놈 오고 한 놈 보내면 한 여자 오고 계속 반복되는 기라.
아,
그래서 이 스트레스가 말도 못해요.
아, 그래서 이제, 아, 스트레스가 있어요.
예.
어,
그리고 어제는 더 가관이 여자가 그 옷을 활딱 벗고 수업에 있는 걸 내가 아주 즐거워 버려.
아, 여자 노숙자분이요?
요 광장이세요.
여자 노숙자분이요?
예.
아, 그건 왜 정신이 막, 이게 막 이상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내가 알고 봤더만 노숙인 아니고 집이 저기 있는데, 그리고 얘기 내가 분명히 할게요.
예. 정신, 예.
부산역에 노숙 아닌 분들, 노인분들 제발 오지 마십시오.
아, 노숙인데 아니신 분들이 오셔서,
그건 50% 와가지고 또 노숙인들 밥 다 빼때려 쳐먹으면 이거 오하자면.
아, 이제 노인분들이 노숙자도 아닌데 여기 오셔갖고 식사를 따로 이렇게 이제 하시는 경우가 있나 봐요.
예, 집 있고 다 있는 사람들이. 예. 걔 날마다.
아,
그럼 노숙인들 밥 먹고 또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밥 먹으려면은 월요일 날은 생명시 교회인가 거기서 9시에 또 오거든요.
아, 예, 예.
그때까지 딱 굶고 있다가 밥 먹어요. 그것도 어쨌든 못 빠집니다.
아, 아,
나중에 12시에 한번 밥 없이 그거 엉망입니다, 엉망.
음,
엉망이라요. 집 있고 절 있고 하는 사람들이 집에서 된장찌개 끓여가지고 먹는 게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그런데 노숙인도 아닌 사람들이 줄 서가지고 난리나.
<laughs> 아, 이 참, 그렇네요. 저렇게 젊으신 분들은 왜 저기 저렇게 하시고, 예?
여기도 어디 안 그러겠습니까? 뭐, 인생 살다 보면 다 그러죠.
아, 아니, 젊으신 분들 제가 이해가 안 가요. 이 사장님이야 좀 몸이 불편하고 이래서 어쩔 수 없이 그럴 수가 있는데, 저런 분은 조금 이해가 안 가네요.
내가 저번에 한번 살짝 얘기해봤더만은, 가정이 불화 때문에 나오는 뭐예요.
아, 가정의 불화 때문에? 그거는 말이 안 되죠. 그러면 이 세상에 모든 가정 불화가 있는 분들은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제 스스로 나왔으니까요. 저번에 말씀드렸죠. 3년 그 후에 알았다고.
아,
저는 제 스스로 나와서 내가 원망 안 해요.
음,
내가 내일 죽더라도 원망 안 할 겁니다.
음,
저래가지고 이 생활에 적응이 되면 안 되는데 적응이 아무리 생각해도 적응이 돼가요.
음.
내가 제일 후회되는 게 적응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적응을 하면 안 되는데 적응이 된다 이 말씀이죠.
적응이 돼버리면 앞으로는 사회생활을 못 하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57이면 지금 한참 일할 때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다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적응이 돼가는 게 후회가 제일 그래요.
아, 이제 스스로도 아시는데 그게 잘 안 돼서 이제 힘들다 이런 거죠.
예, 예. 그래서 동생하고 내가 같이 얘기하는 게 그 무슨 저 실업 뭐 공적이 나오는데 다음 달에 뭐 이제 그거 나오면은 방 없고 동생과 같이 생활하려고 둘이 계획은 다 일단은 그 계획을 짜고 있어요.
예. 예, 예. 아, 계획 잡으셨어요? 아,
그 신청을 이제 저앞달에 했어요.
아.
이 생활도
사장님 두 분 다 연락처는 없으시죠? 사장님 연락처 없으시죠? 아,
제 전화기 될라가 모르겠어요.
아, 전화번호가 있으세요? 제가 도움, 예, 예, 예.
있긴 있는데 전화기 좀 끊긴 것 같은데 일단은 하고 있어요. 전화 꺼놨거든요.
예. 아, 휴대폰도 계시는구나.
저번에 잊어버리고 이거 선풍폰 아닙니까?
예, 예. 예. 혹시나, 자립을 하실 마음 있으시면 제가 뭐 한두 달 반값 정도는 제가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럼 저도 고맙죠. 동생하고 같이 가야 되니까.
예, 예, 예. 예, 같이 꼭 그, 사장님, 저분도 이제 그렇고, 사장님도 그렇고, 충분히 뭐 경비라도 저는 할 수 있으실 것 같거든요.
예.
제가 판단했을 때. 그래서 여기 계시지 마시고, 그렇게 꼭 좀 이렇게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010 1966.
예. 1966. 전화번호 가요? 전화가 되시네요. 예. 그 제가 전화를 한번 드릴게요. 한번 드리고, 뭐 오늘 요렇게, 뭐, 인터뷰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예.
여기까지 오늘 계획 그럼 여기 또 밖에서 주무실 예정이시네요?
오늘 여기서 하죠.
아, 여기서 주무신가요?
어제 여기 잤거든요.
아니, 왜 그때 그 자리 좋던데 왜? 안 그래도 그 자리 갔는데.
아이고, 손님들 왔다 갔다 하니까.
아, 이게 또 바로 저기서 또 하면 또
뭐라 그래요?
저번에 경찰관들하고 나 자고 있는데 경찰관 나를 깨워가지고 한바탕 했다니까.
뻔한데 그래.
아,
아이고, 바로 야밤에 어디로 가라고 난리니까. 새벽에.
어, 어. 안 그래도 그 자리가 이 비도 피하고 이 신선하고 좋았는데, 오늘,
예. 자고 있는데 그 깨워가지고 난리 구시라.
아,
그럼 저도 화가 납니까?
예, 예.
그러고 경찰관들 한바탕 했죠.
아,
잡아가라니까 잡아가지 못하고. 아, 노숙자 너 어디 가라고?
아, <laughs> 음,
아, 비 오면 갈 데도 없고, 잠잘 데도 없고.
음. 하여튼, 제가 언제, 뭐 다음 달부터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
예, 그렇게 하시면 연락 한번 주세요. 제 전화번호 저장해 주시고, 제가 또 한번 더 올게요. 자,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고맙죠. 막걸리 한잔.